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아, 오늘 이 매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흰 색깔 제네시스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로 제네시스 스포츠 모델 차량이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순정 제네시스 스포츠 모델은 아니고 스포츠 모델로 개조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개조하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중고차 시장에 올려놓으면은 판매가 굉장히 빨리 된다. 그리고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 흰 색깔, 이제 검정색이 물론 인기가 많은데 이렇게 흰 색깔 차량들은 삼십 대부터 조금 좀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이 차량 스펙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이 차량은 제네시스 지 팔십이 아닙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오 년식에 이천십육 년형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를 탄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어, 외판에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 있는 거 성능 기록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천사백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관리 상태, 이제 외관, 실내, 어, 그리고 튜닝 앤 이제 안쪽에 이제 ambient light랑 굉장히 좀 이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제 문의 연락도 많이 주실 것 같고요. 일단 이런 제네시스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누수, 누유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이 람다 엔진 자체가 누유 누수가 조금 많이 되는 엔진이다 보니까 누유 누수가 있는지 성능 기록부 꼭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제네시스 차량은 꼭 시운전까지 꼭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달리시면서 뭐 한쪽으로 쏠림이 있는지 아니면은 미션이 바뀌면서 약간 뒷당김이 있는지 뭐 그런 부분을 좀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중고차 사시고 나서 하, 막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시운전이랑 뭐 리프트 점검까지 꼭 어, 저희 꼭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그런 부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전면부부터 보기 전에 아, 제가 계속 얘기를 하면서 계속 콧물이 나서 약간 훌쩍훌쩍 하는 거 그 부분만 조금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여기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앞에 전면부부터 보면은 헤드라이트 뭐 깨져 있거나 백화 현상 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본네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앞에 사각지대 같은 거를 좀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확실히 앞에 그릴 자체가 스포츠 그릴로 좀 바뀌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이 확실히 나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옆쪽 도장면 상태 보시면은 문콕 있는 부분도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대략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사이드 리피터도 여기 보시면 여기 카본, 이제 카본 스타일로 붙여 놓은 거예요. 그래서 카본 스타일로 붙여놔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저 저런 거 이제 붙여놓는 거는. 근데 이제 이 차량이랑은 조금 디자인적으로는 좀 잘 맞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도장면 상태 쭉 따라가서 이제 뒤에 휠 컨디션 보면은 약간 뒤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 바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어요. 뒤 대로등도 깨끗하고, 지 팔십은 아니에요. 지 팔십 아니고 H트랙도 아닙니다. 삼 점 삼 디에이치, 그러니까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 차량이에요. 사륜 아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쪽도 보시면은 다 개조해 놓으셨어요. 스포츠 모델로 이렇게 개조를 해놔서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는 좀 스포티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이쁘기는 하네요. 그리고 안쪽에 트렁크 열면요, 어, 전동 트렁크 빠져 있어요. 전동 트렁크 빠져 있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열 실내를 말씀드릴게요. 이 열 실내는 어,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카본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요. 카본 스티커로 붙여 놓으셔서 이제 사이드 미러랑 조금 통일감을 주려고 일부러 붙여 놓으셨는데 별로예요. 저는 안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냥 우드 하이 글로시가 훨씬 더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 열 보시면은 뭐 뒤에는 거의 안 앉은 흔적이에요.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진짜 깨끗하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이 armrest 공간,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의 준신차급 상태 그냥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 뒷자리 열선, 컴포트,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어서 뭐 만약에 패밀리카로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이쁘게 잘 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족감 있게 타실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앞열 옵션은 이렇게 오토 전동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쪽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사이드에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버튼 시동을 눌러서 시동을 걸고, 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엔진 소음 진짜 굉장히 좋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현재 계기판 상태 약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어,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버튼류 어디 까진 부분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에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화질 깨끗한 상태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주차 파킹 어시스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전방 카메라 확실히 좋긴 하네요. 오. 어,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센터 fascia 상태 보시면은 뭐 프론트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깨끗한 상태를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제네시스 디에이치랑 지팔십이랑 가장 큰 단점은 요 기어봉이죠. 전자식 기어봉이 있냐 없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전자식 기어봉은 별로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자식 기어봉보다는 요렇게 직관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냥 일반 기어봉이 훨씬 더 낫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기어봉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라든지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양쪽으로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주차 파킹 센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이쁘고요. 이렇게 보시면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사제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제 빛은 진짜 이쁘게 은은하게 잘 들어와서 밤에 보면 확실히 이쁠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키도 두 개가 두 벌이 들어가 있어서 뭐 스페어 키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안쪽에 보셔서 누유 있는 부분은 없어요. 누유 누수 있는 부분 전혀 없고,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은 뭐 노킹음 없이 굉장히 정숙한 상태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이제 백바디, 바로 백바디라고 보통들 얘기해요. 네, 백바디 제네시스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오 년식의 이천십육 년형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를 탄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외판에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먼저 외관 컬러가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모델로 조금 개조가 되어 있어서 뭐 느낌상 이제 더 스포티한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어요. 어, 확실히 좀 영한 느낌이 확실히 있기는 하죠. 어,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격도 천사백만 원에 연식이랑 키로수 적정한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좋은 가격대에 가성비 좋은 차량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많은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날씨가 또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아니, 이제 월요일까지는 좀 춥다고 하네요. 근데 그 다음부터 좀 날이 풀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일교차 좀 심하니까 몸 관리 좀 잘 하시고요. 그리고 차 문의 많이 주세요. 많이 주셔서 상담도 많이 받아보시고 다른 곳이랑 좀 비교 많이 해보셔서 한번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자신 있게 잘, 잘하고 있으니까 뭐 편안하게 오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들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